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소와 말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와 말은 한 외양간에서 같이 성장하지 못합니다. 소는 우리 인간에게 큰 도움을 주는 동물입니다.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소가 가져다주는 이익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온갖 무거운 짐들을 짊어지고 운송수단에 나서기도 하였고 여러가지 인간이 살아가는 귀중한 식료품을 실어 나르기도 하며 많은 유익한 인간의 삶을 편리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또한 고기를 제공하여 주어 인간의 먹거리를 풍성하게 해주었습니다. 그뿐입니까? 소의 가죽은 북을 만드는 데 사용하게 되고 소의 뿔은 활의 재료로서 쓰임이 되었으니 정말 소는 그냥 희생양이라는 말이 딱 들어맞았습니다. 그러나 소와는 반대로 말은 좀 생김새부터 잘생기고 탄탄하면 준마라고 하여 아주 귀한 대접을 받기도 하였고 소가 열심히 일하여서 제공되어진 당근이나 콩 등을 받아 먹기만 하니 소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밉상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주인이 출장을 가거나 하면 말은 몸을 깨끗이 단장을 하여 때깔나게 멋있게 치장을 하여 주니 말은 신이 나 있었을 것입니다. 소가 바라볼 때는 말은 외양간에서 실컷 놀고 있다가 맛있는 것을 먹고 치장을 하고 외출까지 나가니 시샘이 날 것이 분명할 것입니다. 그래서 소와 말은 추고원진이라 하여 서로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는 사이로 발전을 하였습니다. 명리학에서는 우진마불경이라 하여 해석을 하자면 소는 말이 밭을 안 갈고 노는 것을 꾸짖는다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소와 말은 도화살과 탕화살도 같이 있어서 그 피해는 더욱더 막심하다고 하겠습니다. 도화살은 일명 끼가 있다는 의미로서 연애살이라고도 하며 다른 의미로서 학문에 연관이 있어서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공부에 남다른 색채를 지니기도 합니다. 그만큼 머리가 좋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탕화살은 일명 몸과 마음이 다칠 수 있는 급살이라고 하며 항상 사고수가 도사리고 있다고 봅니다. 내 사주에 말띠나 말달이나 말날이나 말시에 타고났다면 상대의 사주에 소띠나 소달이나 소날이나 소시에 태어났다면 궁합상 위의 내용이 많이 작용할 수가 있으니 유의하셔서 만나셔야 할 것입니다. 특히 달은 사주의 뿌리작용으로서 강력하게 작용을 하고 그 다음 태어난 날이 부수적으로 작용을 하게 되니 잘 살펴서 관계를 잘 활용하셔야 할 것입니다. 사업상의 부하 직원과의 관계가 말과 소의 관계라면 항상 끝마무리가 안 좋아질 수가 있으니 되도록 가려서 채용하여야 할 것입니다. 축오 원진은 애정풍파살이라고 하여 연인관계나 부부관계에서는 애증으로 발전하기 쉬우며 삼각관계 및 시기질투, 암투, 중상모략 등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남편은 말띠이고 부인은 소띠라면 자식은 합의되는 띠, 즉 호랑이띠나 개띠나 뱀띠, 닭띠를 얻게 되면 다소 부부간에 살이 감소되기도 합니다. 되도록이면 말띠는 소방향으로 잠을 자면 꿈자리가 뒤숭숭하게 됩니다. 소방향은 축방향으로 북쪽 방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하게는 북북동이 됩니다. 그리고 소띠는 오방향으로 정남쪽 방향이 됩니다. 이사 방향도 되도록 내가 사는 중심에서 이쪽 방향은 피하는 것도 하나의 피흉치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상하게 말띠나 말달이 소해운을 만나게 되면 안되는 사업도 앞뒤 안 가리고 시작하여 망하게 된다든지 떠돌이 생활처럼 방황을 하게 된다든지 무모하게 안 될 일을 많이 저지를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띠나 말달에 나신 분은 띠 그림이 있는 달력을 보시면 소가 그려져 있는 날은 조금 조심하시면 되고, 역시 소띠나 소달에 나신 분은 말 그림이 그려져 있는 날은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말과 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면 저절로 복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